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구월 이십육일 월요일입니다. 사무엘하 오 장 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을 묵상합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두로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절들과 백향목과 목수와 석수를 보내매 그들이 다윗을 위하여 집을 지으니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알았더라. 다윗이 헤브론에서 올라온 후에 예루살렘에서 처첩들을 더 두었으므로 아들과 딸들이 또 다윗에게서 나니 예루살렘에서 그에게서 난 자들의 이름이 사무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과 입할과 엘리수아와 네벡과 야비아와 엘리사마와 엘랴다와 엘리벨렛이었더라. 이스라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다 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요새로 나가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바알 브라심에 이르러 거기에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물을 흩음같이 내 앞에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 브라심이라 부르니라. 거기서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우상을 버렸으므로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치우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올라와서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이르시되 지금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에 돌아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공격하라. 그때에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이에 다윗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을 쳐서 게바에게 게바에서 게셀에까지 이르니라. 오늘의 본문은 세 개의 단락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두로왕 히람입니다. 두로왕 히람은 다윗과 좋은 관계를 맺었고 나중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을 지을 때도 사람들을 보내고 또 백향목을 보내서 예루살렘의 성전을 짓는 것을 돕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이 두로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람들을 보냅니다. 백향목이라고 하는 음, 재료를 보내고 석, 목수와 석수니까 이제 돌을 다루는 사람들을 석수라고 하죠. 다윗을 위하여 집을 짓게 합니다. 예루살렘으로 옮겨와서 이제 궁전이 없는 상태니까 어, 궁전을 짓도록 이제 선물을 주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세우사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 나라를 높인 것을 다윗이 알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섬김을 받을 때 그 섬김을 마땅한 것으로 자기 성취의 영광으로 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위하여 자신과 또 그의 백성을 높이신 것, 하나님의 선물로 받는 다윗의 마음을 보게 됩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 단락을 두로왕 히람이 다윗을 위하여 집을 짓고 다윗은 여호와께서 자신을 세우셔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은 것과 그의 백성을 위하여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알았다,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다윗이 헤브론에서 예루살렘으로 옮겨옵니다. 유다 지파 왕으로 헤브론에서 유다 지파만 다스리다가 이제 열두 지파의 왕이 되어져서 수도를 예루살렘으로 정합니다. 헤브론에 있을 때에 다윗이 여섯 명의 아들을 낳았었는데 예루살렘에 있으면서 또 다른 아이들을 낳습니다. 우리가 이제 기억하는 게 나다단, 나나, 나단과 솔로몬입니다. 음, 왜냐하면 예수님의 이제 부모님으로 등장하는 요셉과 마리아가 유다 지파이고 둘 다 다윗의 후손인데 그 두 집안이 갈리게 되어지는 게 이 나단과 솔로몬을 통해서 갈리게 됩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 본문을 다윗은 헤브론에서 예루살렘으로 옮겨온 후 아들과 딸을 더 낳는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세 번째 단락에서는 이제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다윗의 영원한 숙적이라고 할 수 있는 블레셋 사람들이 전쟁을 걸어옵니다. 두 번이나 걸어오는 거죠. 둘 다 르비암, 르바임 골짜기라고 하는 곳에서 전쟁을 하게 되고 같은 표현입니다. 많은 숫자가 올라왔다라는 것을 가득 찼다, 이렇게 말합니다. 동일하게 예수, 어, 다윗은 여호와께 여쭈어 보죠. 다윗에게 여쭈어 봅니다. 그리고 이제 전술에 대해서 정할 때에 다르게 하는 거죠. 하나는 이제 여호와께서 물이 흩음같이 내 앞에서 대적을 흩으셨다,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정면 돌파를 해서 정면 승부로 블레셋을 무찌르고 있다면, 두 번째에서는 기습하는 것이죠. 후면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이제 블레셋 군대를 이기게 되는 부분이죠. 재밌는 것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다윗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여라고 이제 그 전쟁의 승리의 원인에 대해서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 단락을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자 블레셋은 이스라엘에게 전쟁을 시작하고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전쟁에 승리한다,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변 왕의 섬김을 받을 수 있게 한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사람들을 높이시는 방법이기도 하다. 내가 누군가를 섬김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줄 수도 있지만 누군가가 나를 섬겨주는 것을 통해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표현될 수도 있다. 줄 수 있는 능력도 귀하지만 받을 수 있는 능력 또한 귀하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세우시는 것은 그의 백성을 위한 것이다. 다윗이 높아지는 것은 그의 이스라엘이 높아지는 것이었다. 다윗은 누가 자신을 높이는지 왜 높이는지를 분명하게 알고 있다. 그래서 교만해지지 않을 수 있다. 이민 생활에서 다윗이 받은 축복을 경험하는 것이 참 힘들다. 하나님께서도 나를 높여주시기를 기도한다. 그렇게 높임을 받는 자리에서 겸손할 수 있기를 기도한다. 또한 누군가를 높여줄 수 있는 그 기회를 위해서도 기도한다. 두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다윗이 헤브론으로부터 예루살렘으로 옮겨온다. 헤브론에 정착했을 때 여섯 명의 부인으로부터 자녀를 낳았던 다윗은 예루살렘에서 더 많은 자녀를 낳는다. 자녀가 많은 것이 고대의 축복의 사인으로 여겨졌지만 가정 안의 갈등과 불화의 가능성이 더 많아지는 원인이 되기도 한다. 축복은 항상 그 축복을 어떻게 사용하는가에 따라서 축복이 되기도 하고 오히려 화가 되기도 한다. 누가 주는 축복인지 어디로부터 오는 축복인지를 아는 것이 중요하고 그 축복을 잘 누리는 것은 더 중요하다. 세 번째 나눔입니다. 다윗에게 싸움을 걸어오는 블레셋은 다윗의 평생의 적이라고 할 수 있다. 매 순간 전쟁이 있다. 그 전쟁에서 이기는 방법은 오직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을 따라 싸우는 것뿐이다. 마치 내 삶에서 내가 싸우는 여러 싸움과 비슷하다. 싸움은 항상 있다. 하나가 해결되면 또 다른 문제가 일어난다. 핵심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나의 순종이다. 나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전쟁에 나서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승리하는지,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물음과 분별 그리고 순종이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높이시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낮추실 때에 겸손하고 인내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높이실 때에 감사하고 나눌 줄 알게 하소서. 섬김을 받을 줄도 알고 섬길 줄도 아는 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자족하는 법을 배우게 하시고 내 일상의 삶이 순간순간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믿음으로 사는 순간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